안녕하세요. 할미할비수제화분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주하고 종이컵과 넓은 대야를 준비했는데요. 이제 긴 장마도 서서히 물러나고 이제 햇볕과의 싸움인데, 다육이들이 지금 까맣게 보면 있는 게 보이는데 그게 깍지벌레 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깍지벌레와 무름병에 제일 중요한데, 일단은 깍지벌레를 없애는 방법으로 물 종이컵 하나와 이 종이컵 하나에 소주잔, 그러니까 소주 뚜껑으로 하나에 두 개, 여기로 두 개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에 종이컵에 물을 채워서 요게 한번 다육이 똥이랑 깍지벌레를 없앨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살충하는 모습 영상으로 하우스 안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주하고 물하고 희석한 물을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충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눈으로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깍지벌레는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까맣게 똥이나 저희는 촌이다 보니까 거미줄 같은 거 이런 걸로도 많이 지저분해져 있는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수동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사람이 먹는 거니까 다육이들한테도 무해하겠죠? 이렇게 그래도 좀 약간 까만 제가 조금 여유 있게 좀 쳐줘 볼게요. 이렇게 하고 저는 두 번을 쳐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까만 점들을, 그리고 이렇게 거미줄도 많고, 예. 이렇게 까만 부분 있는 아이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거는 라꾸분에 자개 라꾸 화분에 지금 심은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얼룩이 있는데 깍지벌레 똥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이틀 동안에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두 번을 쳐줄 생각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하엽 정리도 해야 될 것 같고요. 할 일이 많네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을 살충을 다 해줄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무름병으로 보낸 아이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막바지 이 더위에 제일 힘들겠죠? 다육이들이. 힘드네요, 많이. 지금 하고 있는 아이는 실해요. 되게 실한데 조금 약간 까만 게 좀 있죠. 그리고 저 펜지 철화도 선버스트 철화, 그쪽은 또 밑으로 해서 러블리 로즈, 온슬로우, 소인지의 금도 이렇게 하고요. 철화, 저기 창들. 네, 요렇게 해서 오늘은 살충을 하고 있는 영상을 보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멋지고 예쁜 자개라꾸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 소주와 물 배합하여 살충을 해주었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